첫날 이제 첫 유세지로 동수원 사거리를 선택을 하셨는데 좀 이유를 여쭐 수 있어요?
네. 동수원 사거리가 수원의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의 사 개구의 모든 차량들이 이동을 하고 그러면서 처음으로 출근하는 직장인들과 시민들에게 인사를 드리면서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어려움이 있지만 국민과 함께 이겨내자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함께하고자라는 의지를 보이기 위해서 동수원 사거리에서 갖게 됐습니다.
분위기는 좀 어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나가는 시민들이나 차량에 계신 분들이나 대단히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그러면서 지나가면서도 또 어, 기호 일 번 화이팅 그렇게 외쳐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아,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사시겠습니까? 김용남에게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첫 유세지로 화서역을 택하셨는데 좀 이유를 여쭐 수 있을까요?
네. 일단 화서역이 팔달구에 있어서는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교통 집결지고요. 그래서 화서역을 선택하게 됐고 이곳에서 아마 승부가 날 겁니다.
좀 분위기가 좀 어떠셨나요?
그동안 우한 코로나를 겪으면서 많이 위축됐던 분위기가 국민들께서 아, 이번 사일오 총선이 문재인 정부 임기에 있어서 사실상 마지막 심판을 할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깨닫고 이제 심판의 장으로 나와주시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다 같이 함께 해주시고요. 팔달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크게는 어, 신분당선 연장선이 어, 이제 예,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됐기 때문에 광교, 월드컵구장, 화서역, 호매실 가는 것을 조속 착공하는 것이 일 번 공약이고요. 팔달경찰서가 전체 육백이억 예산 중에 사백팔십육억 팔십 퍼센트 예산이 확보됐기 때문에 팔달경찰서를 조기에 착공해서 우리 지동의 주변 환경도 정리하고 팔달구의 안전을 잘 보존하는 것, 그리고 있는 곳이 시장인데 수원의 스물두 개 시장 중에 열네 개 시장이 이곳 팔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통시장이 잘 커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원 화성을 중심으로 잘 복원해서 문화관광의 중심지로 만들고, 제 핵심적인 숨겨져 있는 카드는 행리단길 조성입니다. 서울의 경리단길처럼 많은 젊은이들이 찾아와서 그 잘 됐잖아요. 지금 이 행리단길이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의 젊은이들이 오고 싶은 도시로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리단길을 잘 만들어서 문화관광의 중심에 이 팔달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큰 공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선거송을 못 들었어요. 아까 유세차가 없어.
네네.
선거송 불러주시면.
선거소는 아직 배우고 있어요. 찐이야.
<laughs>
찐이야, 찐이야, 찐이야.
팔달의 가장 큰 문제는 산업 기반이 너무 취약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자리가 여기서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원 화성 성곽을 중심으로 해서 한옥타운 조성 사업을 하고자 합니다. 그건 체류형 관광산업을 육성해서 서비스 분야에 있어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곧 경기도청이 이전에 가고 빈 자리에 청년들이 마음껏 창업에 몰두할 수 있는 복합 청년 창업센터를 유치해서 그곳에서 청년들이 행정서비스를 지원받으면서 회사가치 일조 원 이상의 유니콘 기업으로 키워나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고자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신분당선 연장선 관련해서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요. 뚜껑을 열고 보니까 구간의 상당 부분이 단선으로 계획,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래갖고 주민들에게 기대하는 교통 편의를 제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천이십삼 년 착공 시기에 맞춰서 정상적인 전철, 복선 전철로 추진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저희 선거송이 유산슬의 사랑의 재개발이거든요.
아, 네. 네네네.
가사 중에 보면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뭐 이런 가사가 있잖아요. 지금 경제 정책이라든지 정치 현안에 대해서 큰 변화를 가져오겠다는 의미고요. 춤은 이렇게 싹 다 갈아엎기 위해서 삽질하는,
정치나 국회의원 선거는 본인이 어떤 일을 어떻게 잘할 것인지에 대해서 시민들이 선출해 주는 거라 각자가 열심히 해서 자기의 정책, 비전, 그리고 능력에 대해서 서로 잘하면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좀 상대 후보인 김영진 후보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뭐 열심히 하시라고. <laughs>
김영진 화이팅!